푸른 자연과 행복한 삶이 어우러지는 도시, 화성. 그리고 화성에는 정직한 땀과 정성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키워가고 있는 축산농가가 있습니다. 환경을 지키고 농가와 시민이 함께 웃는 지속가능한 축산의 시대를 화성 가축 분뇨 공공처리시설이 시작합니다. 더 깨끗한 환경, 지속가능한 축산의 시대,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화성시 에코팜랜드 조성 사업부지에 건립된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시설 모습과 함께 화성시 관내에서 발생하는 가축분뇨, 음식물류 폐기물 등의 유기물 성분의 폐기물 처리를 위해 최첨단의 기술과 시설을 바탕으로 준공되었습니다. 환경부, 경기도와 화성시가 공동 투자하여 건설되었으며 2020년 공법 선정을 시작으로 2021년 기술 심의와 주민 설명회를 개최하였고 2022년 3월 착공하여 3년 3개월의 시공을 거쳐 2025년 6월 시운전을 완료하고 7월부터 정식 운영을 시작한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가축분뇨 처리 문제 해소, 환경 친화적 자원 순환, 신재생에너지 생산까지 지속가능한 축산업 기반 구축이라는 목표를 바탕으로 하루 170톤의 가축분뇨 및 음식물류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는 시설로 설계되었으며, 특히 유기물 성분의 폐기물을 병합하여 바이오 가스화를 통한 신재생에너지 생산으로 국가정책에 부합하는 친환경적 환경기초시설로서 폐기물 처리 후 발생하는 고형분은 퇴비로, 소화액은 액체 비료화 공정을 거쳐 무방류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처리 공정. 수거 차량은 처리 시설로 입장 시 소독시설을 거친 후 체계적인 수거물 처리를 위해 수거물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반입된 수거물은 전처리 시설로 투입됩니다. 투입된 가축 분뇨는 협잡물 종합 처리기를 거쳐 중간 저장조에 저장되고, 투입된 음식물은 파쇄 선별기와 미세 파쇄기를 거쳐 균등화조에 투입됩니다. 투입된 원료는 균등화조에서 혼합된 후 혐기성 소화조에 유입됩니다. 혐기성 소화조는 바이오가스를 생산하는 시설로 유입된 폐기물이 미생물과 반응하면서 바이오가스를 생산하는 공정입니다. 혐기성 소화조에서 처리된 소화액은 고액 분리기를 거쳐 고형물과 액을 분리한 후 소화액은 액비화 시설에서 순산소 공정을 통해 효율적으로 산소를 공급하여 난분해성 물질과 암모니아를 제거하고 안정화를 거쳐 액체 비료를 생산합니다. 생산된 양질의 액체 비료는 저장조에서 보관 후 농경지의 퇴비로 재이용됩니다. 더불어 대형 에스컬레이터 교반기가 설치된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의 퇴비화 시설은 1, 2차 발효시설로 구성되어 퇴비의 균질화와 수분을 제거하여 발효 후 후숙조를 거쳐 높은 품질의 퇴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병합 발전 설비는 바이오가스 발전기에서 전기를 생산하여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 운영에 필요한 전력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첨단 시스템과 뛰어난 기술력을 통해 운영되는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인근 지역 주민의 위생적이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위해 악취 발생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의 악취 방지 시설은 고농도 악취가 발생되는 전처리 시설과 퇴비화 시설의 악취 제거를 위하여 바이오 필터와 3단 약액 세정 설비의 이중 구성을 통해 향후 설치될 인근 시설로의 악취 전달을 원천 차단하며 악취 발생에 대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였습니다. 또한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가축분뇨 처리시설 분야에 오랜 경험과 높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 인력을 통한 시설의 사전 점검, 정비, 시설관리 및 환경정비 등 체계적이고 기술 집약적인 시설 운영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종합적인 시설관리 운영을 위해 반입부터 최종 배출까지 모든 프로세스를 모니터링하고 실시간 제어할 수 있는 감시 제어 시스템인 중앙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정별 최상의 상태를 유지, 운전되고 있으며 또한 비상 연락망 구축 등을 통해 비상 상황 발생에도 즉각적인 대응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은 화성호 유역 등 수질오염 방지를 위한 시설 운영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축산을 이어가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수원 화성 오산 축협이 축산 농가들과 함께 쾌적한 지역 환경 조성과 유기성 폐자원의 순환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화성 가축분뇨 공공처리시설.